그.
그,
근데 제가 왜 위도우 소리 들은 것 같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위도우 있고요.
메르시 위도우.
겐지 있고요.
치유의 물결.
오른쪽에 뭐 올라오면 말 좀 해주세요.
네.
겐지? 어, 어, 쌤, 쌤, 쌤.
아, 너무 아픕니다, 선생님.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왼쪽 위에, 왼쪽
어디가 아프세요?
네, 못.
다리에 위도우 있고요.
근데 제가 들어가기엔 덩치가 너무 커서 어그로, 파워 어그로 끌릴 것 같아서 못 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예 아파.
중앙에 그냥 잘 안 보이게들 있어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겐지?
어디가 아프세요?
이 층 위도우 존에 들어갔어요.
아, 네. 저기는 잡고 온다. 거기는 잡고 온다, 임마!
저기 절 공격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돌아갈게요. 위도우 다시 이 층.
힐케어를 너무 잘했다.
응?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선생님, 잠깐만, 저 케어 좀, 케어 좀.
저, 아이고, 저, 그게 없었다.
제가 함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매트릭스가.
나이스. 어, 조심, 조심. 어, 나이스!
<laughs> 릴리, 릴리, 릴리님 숨어있는 거 싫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마, 좀 들어가자!
쌤, 들어와요, 들어와요.
릴리님 숨어있었던 거 싫어? 저 다 봤습니다. 너무 재밌었다.
아니, 입구 막지 말고 들어오게 해서 하나씩 잘라먹는 것도 괜찮거든요?
한 명 정크랫 지금 왼쪽 방에 들어와 있어요.
오케이. 갓, 갓.
겐지도 같이 들어갔어요.
이거 너무 어그로 다 안 깔릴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정크랫 컷, 정크랫 컷!
입구에, 입구에 솔저랑 맥크리 막고 있어요.
아, 못 들어갔어.
이, 아이고, 오세요, 오세요.
음.
아.
제가
와, 엄청 아파, 엄청 아파.
뽕 받으실 분.
이거 사람, 사람들이야? 들어왔어? 오케이.
안 돼.
음, 일로 와.
적을 쫓아주세요.
야, 대신.
감사합니다.
잠깐만.
와, 이거.
뒤져, 뒤져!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한끼님이었구나. 미안해, 한끼님.
어, 아끼님이네?
뒤져, 뒤져 아니었고요.
어, 죄송합니다.
아!
어, 죄송합니다.
어, 한끼님 뒤져, 뒤져 한 거.
이걸 뒤져, 뒤져가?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 믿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쌤 아니죠?
올라가! 저 새끼 죽여!
어쩐지 메르시를 너무 물더라.
죽여, 족쳐, 잡아! 마치 앙심 있는 것 마냥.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아끼님이셨구나.
아, 아, 한끼님 뒤져, 뒤져. 저 아니었고요.
아, 저 욕했는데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녹, 녹, 녹화가 됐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 녹화하는 거에는 제 목소리 안 들어옵니다, 여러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깔깔.
제가 녹화하면은 쌤 목소리 들어가고요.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한, 뒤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밟혔다, 이거! 아, 그럴 줄 알았어?
괜찮아요. 우리 메르시 부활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넹.
죽으실 분? 어서 죽어주세요.
저는 안, 저 죽을래요.
아, 음.
저 죽을래요. 됐다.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쌤, 미안해요. 멀었습니다.
빨리 갈게요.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쌤, 안 보여요. 그, 그, 그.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솔저 정면.
정면에 한끼님.
아끼님. <laughs>
한끼님 개피. 한끼님 딸피. 아, 컷 실패.
어, 릴리님.
우리 저격수 왼쪽 안쪽에 있어서 못 가요.
얘네가 좀,
안 갈게요.
정크랫?
이 층에 정크랫이랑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정면에 그냥 위도우 도사리고 있어요. 아이고.
메르시 뭉쳐요. 제가 함께합니다.
모로님 잠시만 제 쪽으로 와주세요.
저 심심하니까 궁 한 번만 날려봐도 될까요?
됐다.
네. 아, 헐.
어,
위도 맥크리 들어갔어요. 거기 마루 쪽에.
심심하니까.
개피, 개피! 여기 개피! 맥클 개피! 맥클 컷!
빨리 고맙군요.
조금만 계속 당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르님. So sweet.
영웅이여,
메르시.
우리 메르시 궁 있어.
일어나세요.
곧 차요?
거점에 맥크리랑.
공격력 증폭.
저 죽을게요, 그럼.
위도우 컷!
거점에서 죽었어요.
저 아직 그 있는 건 아닌데.
어.
죽을 것 같으니 더블. 헐.
앗.
아, 한끼님 이걸?
한끼님이 이걸? 한끼님이 이걸?
우리 아나.
아, 모르님이 이걸?
크흐. 지켜내신다.
릴리님 이쪽으로 오실래요? 저 오른쪽으로 타고 갈 건데.
네네네.
잘 알겠습니다.
Come on, come on.
이긴 것 같은데요?
어, 이겼는데? 어.
와우.
야, 모르님이 이걸?
와우.
크흐.
아, 힐 밴 진짜 잘 들어가는데?
모르님과 로마님. 모르님과 로마님.
로마님이 힐 밴 엄청 잘 넣어줬어요.
끝내버렸.
귀신같이 한끼님한테 힐 밴 넣던데.
<laughs>
이제 역시
아, 아, 아니, 그, 그게.
마지막 막았다. <laughs> 어, 이거 아까 그거 아니네.
그 연속입니다.
그러게요. 아, 이 메르시에 대한 이 집착.
<laughs>
메르시만 보여?
너무
너무함.